왜 나는 운이 없을까? 나는 왜 기회가 안 오는 거야? 쟤는 진짜 타이밍복도 좋네. 혹시 이런 생각 해본 적 있어? 그런데 말이야. 운과 기회는 누구에게나 찾아오는데 그걸 알아채느냐 놓치느냐가 진짜 차이라고 해. 오늘은 운과 기회에 대해 알려주는 속담 3가지 같이 들어볼까? 첫 번째 속담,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. 하늘이 도와주는 사람은 누구일까? 맨날 도와주세요 하는 사람? 아니, 자기 힘으로 열심히 하는 사람. 운도 노력하는 사람 편이래. 두 번째 속담, 기회는 날아가는 새처럼 잡기 어렵다. 기회는 말도 없이 휙 날아가 버려. 좀 이따 해야지 하다 놓치면 다시는 안 올 수도 있어요. 올 때 꽉 잡아야 해. 세 번째 속담, 행운은 준비된 자에게 온다. 기회는 준비된 사람한테만 똑똑해요. 아무 준비도 안 했는데 기회만 기다리는 건 안 된다는 뜻. 지금 연습해두면 기회는 꼭 찾아온대요. 운도 기회도. 가만히 있는 사람을 피해 다니고 준비된 사람을 찾아간대. 지금은 아직 안 온 것 같아도 곧 너에게 똑똑하고 기회가 문을 두드릴 거야. 그때 꽉 잡을 수 있게 오늘부터 준비하자. 그럼 다음 속담 여행에서 또 만나. 안녕.